첫 번째 문제부터 갑니다. 보여 주세요. 요 인형 뭡니까?
키.
키 빨랐어요.
키.
키 빨랐어요.
만두기.
아, 내 건데.
오재미 아니면
90%.
왜?
한해.
한해.
만들기 인형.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만들기 인형입니다. <laughs> 아니, 키 만들기 인형까지 해야 돼. 네, 만들기 인형입니다. 야, 키걸 한해가 뺏어갑니다. 야, 오랜만입니다. 키걸을 한해가 뺏어가는. 자,
만두기 인형 말고 만들기.
만두기.
만두기 인형이 뭐야?
만두기 인형은 뭐야?
만두기 나는데.
지금 되게 친숙한가 봐요.
자, 만들기 인형 드립니다.
진짜 추억이다 이거.
오랜만이다.
자, 다음 보여주세요. 자, 눈 크게 뜨고 요거 뭐예요?
아, 이거.
이거 저거.
그 연필 꼬다리 빼가지고 뒤에.
이제 90년도에 90년도 큰 열풍을 일으켰던 동현.
동현. 연필 샤프.
그치, 연필 샤프로 이렇게 하면서 이 정확한 이름이 있어요.
이게 이름이 있다고? 나래 퍼즐 연필.
30% 정답.
태연.
태연.
총알 연필.
<laughs> 총알 연필. 빵빵. 실패.
키.
키.
교체식 연필.
실패.
넉살.
넉살.
엘리베이터 연필?
왜요?
이거 한 칸씩 촥촥촥.
노제아마스. 실패.
왜 물어봐? 왜 물어봐? 안 살려줄 건데.
네 글자 연필. 네 글자가 영어입니다.
아, 영어야?
네 개 다요?
네 글자라니까. 아, 집중 좀 해요.
아니, 그러니까 혹시 진짜 짜증나.
아, 진짜 짜증나.
죄송해요, 죄송해요. 네 개 다.
우리가 마트 가면 뭐 있어요? 마트 가면 어디다 주워 담아요?
카트.
카트.
여기까지입니다. 키. 됐다.
카트리지 연필.
정답입니다.
아, 카트리지.
아, 카트리지 이제 기억나죠? 카트리지. 카트리지 연필입니다. 정확한 이름은 총알 연필이
아, 이게 이름이 있어?
그때 카트리지 너무 어려운 용어인데 저 때.
아니에요. 예. 자, 선물 있습니다.
설마.
키.
카트리지 연필?
두 개를 선물로 드립니다. 아!
대박.
야,
야, 이게 다 있구나.
야, 그럼 그때 우리 지난번에 귤락 맞추면 귤락만 그걸 다.
예.
그러니까.
귤 1,000개분의 귤락을.
키가 선물 받았습니다. 예, 키. 네.
그것이야, 그때 그거.
콘서트에서 잘 써주시고요.
콘서트에서?
자, 퍼포먼스 좀 해주세요.
어렸을 때 진짜 썼어.
자, 다음 갑니다. 보여주세요.
규현.
먹어봤죠? 먹어봤죠?
이거 규현.
먹어봤죠? 먹어봤죠?
이거
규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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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봤죠?
규현.
먹어봤죠? 규현. 먹어봤죠? 이거 먹어봤죠? 3, 2, 1. 실패. 신.
아, 나 이거 안 돼.
실패. 신.
아, 나 이거 안 돼.
먹어봤죠?
먹어봤다고?
배 채워봤죠?
아, 그럼요. 사루비아.
아,
아, 사루비아 사루비아 비아 실패.
나래.
나래.
사루비아 꽃.
실패.
어머나.
피오.
표.
꽃 사루비아.
아, 실패. 사루비아가 아닙니다. 사루비아는 일본식 표현이고.
아하.
근데 우리가 예전에는 일본식 표현들을 많이 썼잖아요.
나래.
동현.
동현.
실비야?
실패.
넉살.
넉살.
살비아.
비 아 아 아.
살비. 살. 살비요.
잠깐 실패.
규현.
규현.
실비.
실비보 실패. 실비라는 비어는 맞아요.
비어 맞아, 비어?
근데 앞에 한 글자.
넉살.
넉살.
술비어.
술 실패.
사비어.
실패.
솔비어.
솔비어 실패.
규현. 셀비어.
정답입니다. 예. 정답입니다. 예. 축하합니다. 자, 그 셀비어. 정확한 한국어식 발음은 셀비어입니다. 그리고
꿀꽃.
저 맛있는데.
맛있어.
예전에 이거 쪽쪽 빨아먹었잖아요, 그죠?
예, 예전에는 초등학생 때 이제 교실에서 많이들 키우고 막 그랬어요.
네. 맞아요. 예전에 이제 뭐 탕후루라고 생각하면 돼요. 예. 옛날 탕후루.
맞아, 맞아.
30년 전.
예, 옛날 탕후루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규현 씨 한번 향을 맡아보시고.
나 보니까 생각난다.
자, 먹자마자 입안 가득 송이향이 퍼집니다. 아, 이거죠. 야, 맛있게 먹네.
맛에 진심인 남자야.
야, 고독한 미식가예요. 아.
프랑켄슈타인.
일단 찹쌀의 쫀득함이 너무 그러니까 입안을 끈적끈적하게 딱 만들어주고 그러다가 갑자기 크림이 쫙 감싸줘요 입안을.
그러다가
코팅해주고 마지막에 은은하게 송이향이 와 셀비어.
송이향이. 맛있게 드셔주시고. 이번 문제는 유준상 씨와 신동엽 씨를 위한 문제입니다.
옛날 거다.
빠르게 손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저승 캔디.
저승 캔디.
맞아. 저승 캔디.
니마 캔디를 먹지 마.
니마.
신동엽 씨 맛있게 드시고 계시죠?
예, 예.
그때 한 박스 챙겨가셔가지고 보여 주세요. 뭡니까? 뭡니까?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대박이다. 진짜네?
세변봉투.
정답입니다.
아, 뭐야?
이거 아나?
세변봉투 정답입니다.
어제 나눠준 대변 검사 봉투 점심시간 끝나면 반장에 걷어 제출하도록. 똥 안 가져온 사람은 빨리 가서 만들어 와.
알지, 알지.
예전에 어렸을 때 건강 학교에서 이걸 받았어요.
이거 이거 안 해본 사람 있어?
써 있잖아, 대놓고.
이거 안 해본 사람 있어?
안 해봤지.
안 해봤다고?
이거 아니야, 나도 아닌데.
아니, 넉살 너 해봤잖아.
아니야.
아니, 너는 해본 상이야.
이거 자기 거를.
그렇지.
신동엽 씨, 신동엽 씨, 요거.
체면봉투.
제 거, 제 거. 아니, 대본.
근데 저거를
저거 하는 날 그 교실에서 그게 아직도 생각이 나요.
왜 어떤 게?
그거 다 들고 가면 그날 교실 문 열면 막.
그리고 혼날까봐 어떤 애 한 명이 그거 자기 거 나눠주고 막 다 그랬어.
예.
진짜로.
맞아, 안 나오니까.
그리고 어떤 애들 길거리에 개똥 넣어가지고 나중에 약을 이만큼씩 먹고.
그래가지고 약 먹고.
근데 양 조절을 잘못한 친구들은 진짜
아니 진짜로.
그래, 많이 가지고.
묵직한 애들이 있었다니까.
맞아요, 체변이구나.
아니 좀 크게 갖고 오시는 친구들도 있었어요.
묵직한 애들이 있었어.
잠깐만, 신동 씨 식사 중인데 여러분.
아, 저거 진짜 생각난다.
전혀 상관없어요, 저는. 그건
이제 향이 올라와요?
최신 세대 물건이
최신 세대 좋아요.
보여 주세요.
IT.
그렇지.
이거 우리 애기들 가져오는데.
뭐야 이게?
그렇지.
이거 우리 애기들 가져오는데. 이거 우리 애기들 가져오는데.
뭐야 이게?
우리 애기들 가져놓는데. 예, 동현.
아, 나도 있는데.
우리 애기들 가져놓는데. 예, 동현.
뽁뽁이, 뽁뽁이?
아니야.
뽁뽁이?
아니야.
뽁뽁이가 뭡니까? 실패.
이거 이름 누르는 건데.
아, 나 미치겠네.
아,
이거 맞추면 선물 들어갑니다.
우리
선물 들어갑니다. 선물 들어갑니다.
집에 있어.
나래.
나래.
누름이.
네?
아니야, 아니야.
누름이.
누름이.
아니야.
실패.
피오 두루미.
두루미 실패. 초성 공개할게요. 초성. 초성 오픈.
피오.
피오.
피오. 피오. 피오. 피오. 불러.
나연 씨 노래 중에서도 있고. 나연 씨 노래 중에서도 있고.
넉살.
넉살.
팝 오.
뭐라고요?
팝 오.
50% 정답.
나래.
나래.
팝 2.
2 99% 정답.
태연.
태연.
팝 잉.
99% 정답. 동현.
팝임. 팝임. 팝임.
아들 오늘 팝임 할래? 팝임 실패.
팝. 팝.
준상. 준상 들었다.
준상.
팝 잇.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뭐라고요?
팝 잇.
팝 잇.
잇. 예.
정답입니다.
야, 이게
야, 유정 선수가 최신 문제를 맞춰냅니다. 야.
팝.
예. 그리고 선물로 팝을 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야, 지금 한 번 빠지면 크게 빠지는데.
그거 빠지면 하루 종일 누릅니다.
팝 1이에요?
다음 문제 주세요. 자, 뭡니까?
이게 뭐야?
이게 뭐지?
이게 뭐야?
이게 뭐지?
나래.
나래.
플래카드.
플랜카드 실패.
이름이 있어?
카세트.
실패.
이름이 있어?
카세트 테이프.
있어요. 이름이 있어요.
이게 뭔데?
이름이 있습니다.
아, 이거 몰라? 이거 안 했어?
이게 뭐야?
설명해도 돼요?
아, 해주세요.
아니, 제가 보아 누나 되게 좋아했을 때도 이거를 이제 직접 포토샵으로 만들어서 저거를 잘라가지고 그 위에 투명 테이프를 붙여서 샤프에 이렇게 감거나.
왜 감어? 왜 감어?
어?
좋아하니까.
내가 좋아하니까.
내 샤프에.
아니면 노트에 붙이던가 하는데 이거.
태연.
태연.
팬티.
정답입니다.
오!
정답입니다.
오!
진짜로?
야, 말도 안 돼.
아, 뭐야 이거?
자, 우리 탱구가 그냥 툭 맞췄어요. 팬티예요.
소녀시대잖아요, 여러분.
소녀시대.
저 밑에 저 있잖아요.
아, 밑에 있네요. 탱구 밑에 태연이. 아, 효연이 거 재밌다. 효연이 거. 같이 춤출래.
같이 춤출래.
효연이가 같이 춤출래. 자, 다음 보여주세요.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피오!
넉살!
피오!
포토카드?
그래.
실패.
포토카드 아니야 저거?
포토카드.
요즘에는 포토카드를 여기에 넣는데요.
그지.
여기에 넣는 거예요. 나래.
요즘도 너 책받침.
실패.
아, 나도 그거밖에 생각 안 나는데.
아우, 야, 우리 때는 밑에 다 무조건
무조건 넣었지. 무조건 넣었지. 예.
사진이 찍힌 거야? 사진을 넣은 거야? 뭐야?
이런 거 팔아요.
요새
예, 요즘 팔아요.
아, 이렇게 팔아?
예. 앞에 모양만 바뀌고 그래서 그거만 쏙쏙 넣으면 분위기가 바뀌는 거예요.
아, 사진 넣는 거야 이렇게?
그렇지.
넉살. 포카 앨범.
실패.
동현 포토 앨범?
포토 앨범 실패.
나래 포토 커버.
실패. 초성 들어갈게요. 네, 여러분 너무 모르는 것 같아서.
이름이 있어?
너무 지금 옛날 사람들만 있어서. 자, 초성 들어갑니다.
뭐야?
이게 뭐야 이거?
피오!
피오.
탑 랜더. 탑 랜더.
60% 정답.
피오!
60% 정답.
피오!
하나 더 맞았어요. 예, 피오.
틀 랜덤. 틀 랜덤.
실패.
나래.
피오 아니.
나래.
아니.
피오 했는데 왜 본인이?
아니, 저한테 하네.
피오. 자, 피오.
탑 린더.
60% 정답.
동현 탑 로더?
뭐라고요?
탑 로더?
뭐라고요?
탑 로더?
정답입니다.
오! 야, 뭐야 이게 뭐야?
뭐야 이게 나온다.
아예 처음 들어보는데?
자, 뭐야 이게 뭐 top loader가 왜 뭐야 이거예요?
왜 탑로더지?
오, 야, 이게 뭐예요?
같이 팔아. 포카 보관하기 쉬우라고.
오!
포카가 종이니까.
자, 다음 문제 보여 주세요.
어?
나래.
나래.
가락지.
나래.
나래.
가락지.
건강 반지.
건강 반지잖아.
건강 반지 맞잖아요.
게르마늄.
게르마늄.
실패.
세윤 우정 반지.
우정 실패.
넉살.
넉살.
결혼 반지.
실패.
세윤.
너무 화려하지 않아?
어쨌든.
힌트 들어갑니다.
예.
감정에 따라서 색깔이 바뀐다고 합니다.
넉살!
아, 온도에 따라 바뀌는구나.
Emotion ring.
실패.
나래 바이오리듬 링.
바이오리듬 링. 저기 건강 쪽으로 자꾸 가지 마세요.
아니요, 그거 아니에요.
예. 실패.
뭐야 이거?
이 반지는 약간 동엽 씨네 귀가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어?
딱 표시를 해주는.
넉살.
넉살.
예민 반지?
실패.
아니 이거지. 나래 민간 반지.
실패. 이걸 얘기 안 하면 색깔이 바뀐대요.
와, 세윤.
세윤.
진실 게임 반지.
90%.
피오.
피오.
진짜?
됐다.
진실 반지.
정답입니다.
아, 이게 뭐야?
정답입니다.
이거 어디서 팔아, 이거?
진실 반지.
어디서 팔아?
진실 반지입니다. 예, 죄송합니다. 진실 반지 있습니다. 자, 일단 자리로 가셔서 세훈 씨 요거 좀 한번 껴주고 질문하고 물어보면 색이 안 변해야 돼요.
껴봐.
곤란한 거 물어봐, 곤란한 거.
아, 안 돼.
끼세요, 끼세요.
딱 맞아, 딱 맞아.
지금 검은색이야.
뭐?
지금 파란색이야.
혹시 게스트로 나왔던 사람 중에 사귀었던 사람이 있습니까?
야, 이건 너무하잖아.
아니요.
변하지.
변해.
뭐야?
빨간색으로 변해.
됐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너 임마.
그냥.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더 변해, 더 변해.
파란색인데 빨간색 변했어.
예, 예.
나 주라, 나 주라.
녹색인데 여기서 보기엔.
지금은 뭐 초록색이라 초록색.
저기 갑자기 변해.
물어봐, 나래 물어봐.
갑자기 변해요.
녹색이다, 녹색이다.
자, 물어보세요.
뭐 물어봐야 돼?
왜 나한테 물어보듯이 물어봐 다들. 왜 아무도 못 물어봐?
물어봐라. 색깔 변해. 색깔 변한다.
그 마음이 나오니까.
대박이다. 뭐야 이거?
이 마음이.
다음 문제입니다.
근데 진짜 변했어.
누구?
잠깐만, 우리
문세윤 일어나세요. 뭐 하는 거야 지금?
아니, 재밌어가지고.
자, 자, 다음 문제입니다. 보여주세요.
넉살!
넉살.
넉살!
넉살. 3.
넉살!
넉살. 3, 2.
마이마이!
실패.
혈당 체크하는 거 아니야? 혈당 체크하는 거 아니야?
나래.
나래.
워크맨.
실패.
알겠다. 넉살, 넉살.
넉살.
MD 플레이어.
정답입니다.
아,
정답입니다. MD라고 있었어요.
MD?
MD. CD와 MP3 사이에 MD라고 있었습니다.
있었어.
MD가 뭐야?
요거 비싼 거예요.
MD?
예.
저도 좀 돈 있어야 쓰는 거 아니야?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저는 있었습니다. 저랑 비는 저걸 갖고 다녔습니다.
진짜 비싼 건데 저거.
가수들은 갖고 다녔어요. 자,
저랑 비는 갖고 그냥 왜 갑자기 자랑해요?
저게 기능이 어떤 게 있냐면 누가 CD 플레이어 듣고 있잖아요. 선을 꼽아요. 그럼 그 음악을 얘가 녹음을 해요.
녹음할 수 있지.
그래서 다 갖고 가요.
불법 복제.
불법 복제가 아니라 그냥 바로 갖고 가요.
와.
네.
그게 불법 복제야. 그게 불법 복제예요.
그게 불법
그 녹음 기능이 있어요. 녹음 기능.
오.
이제 결승전 하나 남았습니다.
아예 모르- 너무 어려워.
하나 남았습니다.
너무하네, 너무해.
문제 보여주세요. 뭡니까? 요거 뭡니까?
뭐지?
아, 이거 갖고 노는 건데.
터지는 거 아니야? 아, 쪼물락쪼물락 하는 거?
뭐예요?
쫀득이 쪼물락쪼물락.
쪼물락쪼물락.
손 쪼물락쪼물락 하는 거.
쪼물락쪼물락 뭐예요?
세윤 쪼물이.
실패. 아닙니다.
물컹물컹.
아니야. 나래 water toy.
워터까지 정답.
세윤.
세윤.
워터 젤리.
그리고요.
Water jelly.
저 만지면 어떻게 돼요? 막 막 어?
Water jelly. 미끌미끌. Water jelly 미끌.
Water jelly 미끌미끌.
Water jelly 미끌 중에 젤리 빼곤 다 들어가요. 가운데 뭐가 많이 들어갑니다.
아, 가운데.
저게 붙어 있으면 뭐가 돼요?
나
풍선.
나래 water snake 미끌.
90% 정답.
와.
한 글자만 더.
어?
뒤에. 미끌을 좀 더 귀엽게 표현해봐요. 귀엽게.
미꾸덩?
귀엽게.
미꾸덩?
미끄르.
귀요미.
미끄르.
귀요미. 나래 Water snake 미끄려.
나래. 실패.
이게 뭐야?
미끄려는 뭐야?
더 귀엽게.
세윤.
세윤.
Water snake 미끄루. 미끄루.
끌까 끌이 맞아요.
끌이 맞아?
미꾸루가 아니라 뒷글자만 귀엽게.
한 글자로 어떻게 귀엽게?
Water snake 미끌용.
실패.
세윤. Water snake 미끌.
너무 싫어, 너무 싫다.
실패.
뭐야? 미끌.
나래 Water snake 미끌링.
나래. 정답입니다.
진짜?
정답입니다.
진짜?
정답입니다. Water snake 미끌링입니다.
미끌링 미끌링.
아니 이게 이름이 이렇게 거창했다고?
네, 저도 놀랬어요.
누가 저 학생들이 와서 water snake 미끌링 주세요 그런다고?
이게 야, 우리 water snake 미끌링 갖고
자, 나한테 그러지 마요. 나한테 그러지 마. 원래 이름이 그렇다는데 어떻게 해요? 예, 여기 잠시만요. 선물이
진짜야?
곤약 아니야, 곤약? 미끄러운가 보다.
이거 봐, 이거 봐봐.
진짜 미끄러? 잡으려고.
오, 재밌지, 재밌지.
진짜 안 잡히네.
되게 신기하네.
재밌어. 미끄러져.
이거 진짜
미끌링, 미끌링, 미끌링.
한 손을 잡아서 절대 안 놓쳐.
아니야, 무조건 놓쳐.
좋아, 좋아, 좋아.
절대 안 놓쳐.
에이, 야 이거 어려운데?
자, 안 놓치는 사람 있어요?
오!
얘기했어, 안 했어? 안 놓쳐. 괜찮아, 증명했지, 됐지? 절대 안 놓쳐, 절대 안 놓쳐.
봐봐.
미끌링 미끌링.
아, 근데 이거 잡으면
잡으려고.
아, 뭐야 이거.
아유.
왜 저래?
저 눈이 무서워. 제 눈이 무서워, 눈이.
야, 하루 종일 놀겠다. 하루 종일 놀겠다.
근데 저거 재밌네.